세븐나이츠 불만 많으시죠? 하고 싶은 말이 많으신가요? 소통할 공간이 필요하다고요? 카페 어디에 말을 해야 하죠? 제가 조금 도와드리겠습니다. 제가 누구냐고요? 아니 뭐 이런 애가 뭐 1등을 했대. 혹시 이 이벤트 기억하시나요? 모르시는 분도 많겠지만 여기서 제가 오디션 우승을 해버렸습니다. 그리고 얘가 저예요. 좋아 죽죠? CM태오님을 직접 만나서 많은 이야기를 해봤는데 일단 비하인드 스토리가 되게 많았어요. 그리고 더 활발한 소통을 진짜 원하고 계세요. 그래서 만들어진 세린이부터 고인물 누구나 편하게 소통해주세요. 자유롭게 의견을 제시해주세요. 태오님에게 확실하게 전달하겠습니다. 저는 넷마블 직원이 아니에요. 저도 세븐나이츠 일반 유저로서 할 말이 많아요. 중요한 내용 모두 모아서 꼭 전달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디션 응원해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